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이시바 시게루도 유럽의 나토와 같은 그런 기구를 동아시아에 만들겠다 하는 얘기를 했다 그러죠. 근데 지금은 쑥 들어갔지만, 그러니까 이시바 시게루 평소에 주장해왔던 걸 다 철회해버렸어요. 그런데 아직도 이게 불신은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강하게 평소에 늘 주장했던 총리가 이시바 시게루니까. 그러니까 이게 나토라는 개념 자체가 여기에도 미국이 묘하게 이제 나토라는 게 결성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미국의 영향력이 줄어들어요. 왜 그러냐? 지금은 미국과 1대1 관계를 맺다 보니까 미국에게 굉장히 종속적인 관계를, 한미동맹도 그렇고 미일동맹도 그렇고 각계 전투로서는 미국 다 하기 힘들잖아요. 근데 서로 손을 잡고 나토 같은 걸 만들면은 미국의 영향력이 확 떨어져요. 그러니까 미국으로서는 바람직하게 생각 안 하는 거죠. 그래서 미국이 아직은 시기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이제 일본에도 보냈단 말이에요. 그 이시바 시게루 그걸 하지를 못하지만 어쨌든 이시바 시게루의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자민당 지금까지 정치가들하고 생각이 다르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좀 불안시하는 것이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이. 그리고 야당으로 넘어갔을 경우 더더욱이나 뭐 야당은 자민당이 완전히 친미 일변도 정치 세력이란 말이에요. 근데 야당은 아무래도 그 생각에서 다른 생각을 갖는 정당들이 많단 말이에요.